왔어! 그렇지! 나이스! 자, 그러니까 봄철에는 이런 데를 많이 찾는 거죠. 왔다! 그렇지. 나이스. 오! 왔다, 왔다. 바로 왔다. 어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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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우, 잠깐만.
오늘 가시는 곳이 어디죠?
아, 지금 대청호 가고 있습니다. 댐 쪽의 상황이 썩 좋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제가 며칠 전에 좀 대청호를 좀 돌아봤는데 바로 옆 골창인데도 뭐 골창 하나는 좀 배스가 들어와 있고 뭐 다른 옆 골창에는 또 안 들어와 있고, 지금 사월 중순이잖아요. 사월 중순인데 알짜리도 이제 평년 같은 경우는 사월 초부터 알짜리가 시작을 하거든요. 대청호 같은 경우는. 근데 올해는 조금 늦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월 중순인데 알짜리가 없을까, 좀 알짜리도 한번 찾아보고 배스가 좀 붙을 만한 자리도 한번 가보고 그렇게 한번 낚시를 해볼 예정입니다. 비가 오긴 왔는데, 야, 이거 아침부터 이렇게 찬바람이 불어. 생명체가 없네. 여기는 잠깐 체크만 하러 온 거예요. 아, 비 와서 찬물 내려가는데. 야, 베이트 피시가 한 마리도 없다. 또 여기서 좀 해볼까? 이제 제가 이제 걱정하는 거는 일주일 전에 한번 와봤어요. 여기를 와봤는데 그때 사이즈 큰 녀석들이 나왔는데 중간에 알짜리 배스가 한 마리 나왔어요. 장타에서 멀리에서. 이게 수심이 깊지 않으니까. 그러니까 알짜리를, 그러니까 산란을 하려고 이제 몸도 좀 그 암컷 같은 경우는 알을 숙성시켜야 되니까 연안 쪽으로 수심 얕은 데로 올라오는데, 그런 시기가 제가 볼 때는 짧게 지나간 것 같아요. 그래서 갑자기 산란 모드로 다들 들어간 것 같거든요. 근데 걱정스러운 건 그거예요. 연안에 알짜리가 안 보이면 분명히 이 녀석들이 산란을 할 거란 말이에요. 자리 잡고 안 보이는 곳에 또 산란을 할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여기는 체크만 한번 와, 어, 하러 왔습니다. 조금 더 내려가 보죠. <clears throat> 여기 지금 필드가 이게 가운데가 이렇게 쭉 수몰나가 안, 아, 수몰나무가 안 보이잖아요. 거기가 지금 물골 라인인데, 물골 라인의 그런 브레이크 라인에서 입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빠른 루어에 반응하는지 확인도 좀 해보고, 바닥에서 천천히 움직이는 그런 루어에 좀 반응을 하는지 확인도 좀 해보고, 그런 식으로 좀 체크를 해볼 예정이에요. 어? <laughs> 뭐야 이거? 이게 없었던 게 생겼네? 이거, 이거 없었는데? 이거 붕어하시는 분이 갖다 놨나?
뻘바닥에 수몰나무가 이제 옆으로 누워있는 것들, 잠겨있는 수몰나무들, 이런 것들, 그런 게 조금 있어요. 이제 고기가 안 나오면 다 산란하고 내려갔다고 봐야죠. 아니면 조금 늦게 올라타는 녀석들은 해가 좀 떠야 올라탈 거니까. 제가 색깔을 좀 바꾼 이유가 이게 이제 골드펄이 많이 들어갔잖아요. 골드펄로 자극도 좀 시키면서 좀 인위적이지 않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, 네, 그래서 색깔을 좀 바꿔봤습니다. 하, 추워. 어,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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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왔다. 어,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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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어우 잠깐만. 어우 야, 야, 너 빠지면 안 된다. 어우, 색깔 바꾸니까 이거 바로 나오네. <laughs> 어우 고마워. <laughs> 얼른 나와. 가만. 사이즈 큰데? 오! 제대로 걸려서 괜찮아. 잠깐만, 너 라인 터지면 안 돼. 이리 와. 와! 오! <laughs> 이거 색깔 바꾸니까 바로 나오네? 지금 이 시즌에 올라타는 배스들이 좀, 제가 그랬잖아요. 큰 녀석하고, 큰 녀석이 먼저 이제 막 오십 후반, 육십 초반 이런 애들이 한 삼월 달부터 한두 마리씩 나오기 시작하다가 사월 달이 딱 되면 이제 오십 초반, 오십 중반 이런 점점 떨어지거든, 사이즈가. 근데 올해는 그 삼월 달 시즌이 거의 없어지고 그냥 사월 달 시즌만 남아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은 어, 며칠, 한 근, 한 일주일 날씨가 좋았죠. 좋았다가 뭐 주말에 잠깐 추워졌는데 이 날씨가 좋아지면서 아, 암컷 배스들이 그 알을 숙성시키러 올라오는 거예요. 숙성시키러 올라와서 이제 알자리를 만든 수컷, 음, 있으면, 수컷이 있으면 이제 그런 자리로 알 수, 숙성이 완료가 되면 그런 자리로 가서 산란을 합니다. 근데 얘는, 어, 이제 막 올라, 올라온 녀석인 것 같아요. 자, 대청호배스 좋죠? 어, 골창의 초입부터 해서 샘물 유입구부터 해서 쭉 이렇게 그 빠르게 운용할 수 있는 루어, 그러니까 뭐 플래시 스위머라든지 아니면 crankbait로 쭉 운용을 해봤는데 빠른 루어의 반응이 없어서 제가 바닥에서 천천히 운용할 수 있는 바닥 채비를 활용을 해서 처음에는 하얀색을 썼어요. 어, 하얀색을 썼는데 애들이 이제 아예 반응도 없고 입질도 없고 그래서 이제 물색하고 좀 비슷한 색상하고, 그리고 좀 더 우리가 보통 베이트 피시가 반짝반짝 하잖아요. 이렇게 반짝반짝한 그 펄이 좀 들어간 그 루어로 이제 변경을 하고 나서 바로 이렇게 바이트를 줬습니다.
이 킬로그램 넘는 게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.
어, 길이 한번 재봐요.
음, 재봐야지. 털을라 그래. 오십삼? 예, 오십삼. 야, 대청호가 지금 빨리 오셔야 돼요. 대청호는.
여기 지금 이게 물이 좀 빠진 상태예요?
지금 보니까 한 이십 센티미터, 수직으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빠졌어요. 제가 왔을 때보다.
그럼 이 상태는 평소에 비하면
왔다! 그렇지. 나이스. 오! 아, 빠졌어. 으. 아, 너무 아쉽다. 사이즈 컸는데.
어, 크랭크도 반응이 오네요?
예. 릴링을 아까 저쪽에서 좀 빨리 했거든요. 근데 여기서 좀 천천히 해봤어요. 그랬더니 여기 그 물골 라인에서 지금 수몰나무 조금 나와 있는 거 보이죠? 저기 이제 물골 라인의 브레이크 라인 바로 앞이에요. 네, 그래서 그 앞에서 지금 바이트를 줬거든요. 아우, 너무 아쉽다. 아, 사이즈 컸는데. 그 지난주에 이쪽 그 사면을 따라서 쭉 한번 탐색을 해봤어요. 배스가 알짜리를 좀 만들었는지, 아니면 배스 뭐 연안 쪽에 베이트 피시가 좀 붙었는지, 그리고 배스들이 좀 베이트 피시 따라서 좀 들어왔는지 좀 확인하려고 와봤는데 그때도 반응은 없었어요. 근데 오늘도 이렇게 와보니까 이게 날씨의 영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. 금요일쯤에 날씨가 엄청 좋았는데 그때는 배스들이 아마 올라와서 지금 이제 바람이 많이 불어서 알짜리는 안 보이는데 알짜리를 좀 만들었을 것 같기도 하거든요. 음, 그리고 연안에 지난번에 왔을 때는 베이트 피시가 좀 들어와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보니까 베이트 피시가 아예 없어요. 그래서 음, 오늘 상황은 여기에 좀 배스가 좀 안 붙어 있는 그런 상황인 것 같고, 여기도 옥천권인데 어, 지금 오전에 저희가 이제 골창 안쪽에서 물골라인에서 고기를 한 마리 잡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비슷한 곳을 한번 와봤어요. 작년 우리가 늦가을에 한번 여기 왔었죠. 음, 늦가을에 한번 왔는데 그때는 수위가 높아서 아마 여기까지 물이 차 있었을 거예요. 근데 지금 물이 좀 많이 빠진 상황이고, 야, 바람 너무 센데? 날씨가 어째 이러냐. 에이. 여기는 물골 라인이 저쪽 맞은편 쪽으로 해서 이렇게 나, 내려가는데 새물은 들어가진 않네요. 보니까 딱 바람이 전투력을 상실하게 만드는 그런 바람이네 진짜. <laughs> 물이 깨끗하고 날이 좋으면 이런데 지금 다 알짜리를 만들 만한 자리거든요. 저쪽으로 한번 건너가 보죠. 맞은편 쪽으로.
여기는 바람이 좀 덜 타네. 그죠? 네. 붕어고 뭐고 다 빠졌나 보다. 아휴. 제가 이쪽 탐색을 좀 했을 때는 저쪽 연안 쪽 수심 얕은 곳에 배스들이 이제 몇 마리가 이렇게 좀 올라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알을 숙성시키는 암컷 배스도 좀 있었고, 알짜리를 이미 만든 수컷 배스도 있었거든요. 여기가 베이트 피시가 바글바글 했거든. 예, 바람 안 불 때, 그때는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, 그래서 내가 여기, 여기에서 한 두 마리 나오겠다 싶었거든. 근데 바람이 너무 많이 부네. 배스들이라고 뭐 있겠어. 제가 볼 때는 지금 이제 봄철이라서 알짜리를 만들고 좀 산란을 하러 올라와 있는 배스들이 굳이 멀리 막 수심 깊은 데까지 빠지지는 않았을 것 같아. 네, 수몰나무 근처에 조금 몸을 숨기고 있다가 또 바람이 안 불고 해가 좀 쨍하게 떠주면 바로 연안 쪽으로 붙을 것 같아요. 느낌엔. 포인트 좋죠? 물속이 다 보이네. 이런데 좀 베이트 피시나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야 되는데, 한 오월 달쯤 되면 이제 막 작은 배스들하고 베이트 피시들하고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. 자, 가봅시다. 여기도 똑같이 이제 옥천 쪽이에요. 옥천 쪽인데 우선 여기 물골 라인이 보이잖아요. 멋있게 이렇게 물골 라인이 보이니까 이 물골 라인을 좀 빠르게 빠르게 탐색하면서 저쪽에 좀 직벽 라인이 있죠. 저런 직벽 라인을 한번 가서 회유하는 배스들이라든지, 왜냐면 햇빛이 정남향이에요. 저쪽이 햇빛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자리라서 그쪽에 배스들이 아마 있으면 그쪽에도 좀 있을 것 같아요. 가보시죠. 어우, 배스인 줄 알았다. <laughs> 물, 물속에 나무까지 보고 배스인 줄 알았어. 이제 물속을 유심히 봐야, <laughs> 봐야 되는 그런 시기잖아요. 근데 안 보인다. 여기 알짜리를 만들어 놨거든? 배스, 암컷 배스는 안 들어오고. 아, 물색이 흐려지긴 했다. 비 와서. 나올 때 봐야 되겠는데 해가 좀 더 떠야 돼. 이게 회유하는 배스가 있어야 되는데 배스가 안 보이네요. 지금 알짜리를 만들 만한 그런 자리들에 왔거든요. 정남향에 수심이 깊지 않은, 그리고 암반지형이고 바닥에 돌이 많고 그런 지금 포인트로 한번 들어와 봤는데, 이게 물색이 좀 비가 왔었잖아요. 그 물색이 좀 흐려서 그런지 바닥이 잘 보이지는 않아요. 그리고 회유하는 배스도 지금 날이 뜨거워지면 연안 쪽에 붙어서 조금 떠서 돌아다녀야 되는데 그런 배스들도 아직까지는 보이진 않습니다. 우리가 오전에 돌았던 그 포인트랑 좀 다르게 수몰나무가 아예 없죠. 암반 지역만 있잖아요. 물골 라인하고. 지금 브러쉬가 없으니까 여기 보면 물골 라인은 지금 공략을 해봐서 알겠지만 고기가 안 나왔잖아요. 물골 라인보다는 아무래도 시즌이 산란 시즌이기 때문에 이런 연안 쪽 암벽 구간에 그 딱 붙어서 좀 돌아다니지 않을까 싶어요. 알짜리를 좀 찾아야 되니까 얘네들도 햇빛이 잘 들고 그런 자리를 찾아야 되니까 그런 자리에 좀 들어와 있을 것 같아요. 저희 눈에만 안 보이는 거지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합니다. 날씨가 아마 내일쯤부터 날씨가 좋아지잖아요. 그러면 오늘 오후에 햇, 햇빛이 이렇게 강하게 내리쬐주고 그러면 내일은 분명히 올라붙을 거예요. 야, 뭐 안 보인다 아무것도. 목표 지점을 빨리 갔다가 나오면서 봐도 되니까 가면서 이렇게 쭉 한번 훑어보죠.
집터로 먼저 갔다가요?
예, 저기, 저기 집터에 보이는 게 다. 가면은, 아, 그럴 거예요. 아, 이제 여기서부터 <laughs> 집터 라인이 시작인데, 여기 보면 브레이크 라인들 보이죠? 이게 돌로, 돌, 돌담벽. 예, 여기 다 집터예요. 대청호에서 집터가 워킹으로 가능한 구간이 사실 몇 개 없거든요. 그 중에서도 이제 여기는 집터 군락이 되게 좀 잘 돼 있는 곳이에요. 요 앞에까지 다 집터거든요. 바닥이. 층층이 이렇게 집터가 돼 있어요. 집터가 어떤 건지 좀 집터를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. 한번 보시죠, 가서. 이런 데가 알짜리를 만들기가 진짜 좋거든요. 여기 보면 물속에 보이시나요? 저게? 여기가 바로 브레이크 라인이 뚝 떨어지거든. 근데 이런 데가 좀 햇빛도 잘 들어오고, 음, 이런 데가 좋아요.
돌담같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
좀 가면 더 좋은 데가 있어. 가보면. 바람 불어서 잘 안 보이네. 여기 우물 있잖아. 예. 예전에 다 집터였던 자리고, 바람 안 불면 바닥이 다 보여요. 안방, 사랑방 뭐 이렇게 보이거든요. 진짜로. 그래서 예전에는 봄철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집터예요, 집터. 그러니까 봄철에는 이런 데를 많이 찾는 거죠. 집터 구경 다 하셨죠? 그냥 집터는 이런, 이런 거라고 좀 설명을 좀 해드리려고. 그러니까 원래 바람이 좀 안 불고 물색이 좀 깨끗했으면 알짜리도 몇 개 보였을 거예요. 일단 알짜리를 만들기가 좋은 자리, 어, 그리고 봄철에 배스들이 좀 붙을 만한 자리를 오늘 오전부터 좀 돌고 있는데 바람이 안 도와주네, 바람이 진짜로. 음. 아까 여기서 크랑크로만 한번 쭉 훑어봤잖아요. 웜으로도 한번 해볼게요.
이렇게 좀 돌바닥이 많은 지형이나 좀 울퉁불퉁한 그런 지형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운영 방법이, 이제 프리 리그를 이렇게 던지잖아요. 보통은 던지고 이제 바닥에 안착을 시켜. 보통은 다 이렇게 하잖아요. 안착을 시키고 드래그 한번 해주고 잠깐 스테이 해주고 드레이, 드래그 한번 해주고 잠깐 스테이 해주고, 이런 방법을 많이 쓰신단 말이에요. 근데 이 방법도 뭐 좋은 방법인데, 더 빠르게 필드를, 지금 여기는 다 처음 왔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잖아. 근데 처음 왔을 때는 아무리 지도를 봐도 정확하게 어느 구간에 돌바닥인지를 모른단 말이에요. 그러니까 무조건 와서 던진, 던지고 drag and stay를 한단 말이에요. 그럼 이 넓은 구간에, 구간을 탐색하려면 몇 시간이 걸려요. 그쵸? 근데 그럴 때 가장 유용하게 쓰이는 방법이 쏘감인데, 쏘고 감는 낚시인데, 바닥에서 천천히 릴링을 해요. 이렇게 릴링을 하면 바닥에 이렇게 돌바닥, 뭐 나무 이런 것들이 느껴진단 말이에요. 대부분 이제 돌바닥을 퉁 튕겨서 나올 때 그 리액션이라고 하는데, 그럴 때 입질을 많이 주는데, 이런 방법을 사용을 하면 정말 그 남들보다 정말 빠르게 탐색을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배스가 만약에 있다면 주변에 지나오는 그 주변에 있다면 무조건 바이트를 줘요. 이거는 믿으셔도 돼요. 제 경험입니다. 여러분들도 필드 나갔을 때 이렇게 탐색을 하잖아요. 이 방법을 꼭 한번 써보세요. 분명히 배스가 있다면 바이트를 줄 거예요. 오늘 오전에도 이 방법으로 잡았어요. 그러니까 프리 리그로 무조건 drag and stay, 이게 정석이 아니라 쏘고 감는 낚시도 한번 해보시라는 거예요. 그러면 낚시가 재밌을 겁니다. 왔어, 왔어, 왔어! 그렇지! 나이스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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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애들이 집에 들어가 있었네. 그죠?
어, 얘도 올자 가까이 되겠는데?
예, 네, 런커, 런커 될 것 같아요. 이제 저쪽 안쪽부터가 집터인데, 집터의 최외곽이죠. 그러니까 뒷선에 좀 빠져 있었던 것 같아요, 애들이. 아니면 지금 이쪽에도 수심이 깊지는 않아요. 그쪽 근방에 알짜리 주변에 서성이고 있다가 이제 먹고 싶은 게 지나가니까 바로 바이트를 준 거죠. 아, 곧 이제 산란을 할 것 같은 그런 배스가 나왔습니다. 어, 우리가 보통 봄철, 뭐 삼월달, 사월 초 이러면 사이즈 큰 녀석들의 배스, 그 암컷 배스들, 무거운 배스들 있잖아요. 그런 배스들을 잡을 수 있는 시기가 딱 그 시기였거든요. 삼월부터 해서 사월 초까지.
그리고 나서 이제 그런 배스들이 알을 숙성시키고 알자리를 만들어서 산란을 하는 건데, 이제 그런 배스들을 만날 수 있는 시기는 제가 볼 때는 지났어요. 이제 알자리 시즌이 또 들어왔으니까, 이제 그 시기는 지났고 알자리 시, 시즌이 또 들어왔으니까 뭐 알자리도 보면서 숙성시키는 배스들 또 잡는 재미가 있잖아요. 그죠? 네, 그런 배스를 잡을 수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, 지금부터는. 그래서 뭐 앞으로 뭐 오월, 유월, 뭐 오월부터는 이제 또 회복기, 회복하는 배스를 좀 잡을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는 것 같고, 아, 봄철 특수 그 재밌는 시즌이 너무 짧게 지나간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합니다. 다음에는 뭐 또 다른 필드에 가서 그쪽 상황에 맞게 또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